우와. <laughs> 거북이다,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오늘 영상은 작년 10월 28일 생태계 교란종으로 지정된 커먼 늑대 거북을 요리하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거북이를 사랑하시는 분들, 거북이를 사육하시는 분들께서는 시청 중 상당한 불쾌감을 느끼실 수 있으니 뒤로 가기를 누르셔서 나가주시길 바랍니다. 전 분명히 말했습니다. <laughs> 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 불스입니다. <laughs> 생물도감형이 오늘 저한테 아주 맛있는 걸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했거든요. 바로 지금 생물도감형 있는 곳으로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laughs> 지금 생물도감형 따라서 여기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왔어?
오늘 저 맛있는 거 먹게 해준다면서요?
어마어마한 게 있지. 여기에 맛있는 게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
이게 안 해요? 저는 초식동물이 아니거든요. 아무런 생물체도 없는 것 같은데 뭐가 있어요?
제대로 단백질 공급 과다할 정도로 내가 많이 시켰어. 너 머리통보다 커. <laughs>
사실 다 알고 왔고요. 생도형이 또 늑대거북 구독자분한테 제보를 받으셔가지고 야생에 있는 늑대거북을 제가 먹어볼 기회가 생겼습니다. 생태계 교란종으로 지정됐기 때문에 관련 지자체에 이 친구들을 신고해서 거기에 넘겨주더라도 사실 그냥 냉동 보관됐다가 소각되는 게 끝이거든요. 한 줌의 재로 의미 없이 가느니 제가 거기다 조금 더 의미를 부여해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제보자분이 늑대거북을 잡아두셨는데 전에 이 늑대거북이 잡혔던 수로를 생물도감형이랑 한번 싹 살펴보면서 추가적으로 다른 늑대거북이 있는지 다른 생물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수풀이 근데 이렇게 우거져가지고 형, 이거 잘못하면 오늘 저희 발목까지 날아가 버리겠는데?
깜짝이야! 깜짝이야!
왜?
아니, 뭐 잘못 느꼈어. 지금
<laughs> 아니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잘못 돌아다니면 진짜 오늘 발목까지 날아가겠는데 이거.
늑대거북이 이미 많이 퍼져 있어서 연간 500마리 이상씩 포획이 있는데요. 늑대거북을 포획하기 위한 툴까지 개발이 돼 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얘네는 진짜 무서운 게, 왜 우리가 흔히 독사 무섭다고 하잖아요. 사실 독사도 사람을 먼저 피하거든요. 근데 얘는 덤비잖아. 그게 너무 무서운 것 같아.
예!
와, 왜?
<laughs> 그냥 한번 해봤어.
Why? 아, 깜짝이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바닥이 움직여 막. 네, 완전히 풀로 뒤덮여 있어가지고 있어도 안 보이긴 하겠다. 지금 이쪽에서 탐사하는 거는 조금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 늑대거북이 왔을 것으로 추정되는 이 수로랑 연결된 하천이 있습니다. 그 하천 쪽으로 넘어가서 그 주변 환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지금 생각보다 빨리 흐르잖아요. 어디 완류 구간에 있었던가 뭐 저수지 같은 곳에 있었던가.
누가 이런 데다 방류를 했으면 숫자를 피해서 저런 수로로 올라왔을 수도 있고.
네. 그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제일 크겠죠. 아무래도 헤엄을 잘 친다 그러더라고요, 생각보다. 네, 여러분들 물살이 빠르긴 해도 난 수심이 허리춤을 넘지 않기 때문에 한번 건너보겠습니다. 토사가 떠밀려 내려온 것 같아요. 와, 여기 깊어 보이는데? 와, 여러분들 오늘 날씨 진짜 더운데 여기 서 있으니까 선풍기야, 선풍기. 자연 냉장고가 따로 없다. 너무 시원한데? <laughs> 하천 옆쪽으로 완벽하게 정수된 구간을 찾았는데요. 거북이들이 휴식을 할 때 이런 곳을 굉장히 선호를 할 겁니다. 오늘 대상인 늑대 거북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붉은귀 거북이도 마찬가지인데, 문제는 이 친구들이 이제 일광욕을 할 때 이렇게 수풀이 우거진 환경에 있으면 돌 위에서 일광욕을 하는 게 아니라 수풀 사이사이에 숨어서 사람 눈에 보이지 않게, 포식자인 새들 눈에 보이지 않게 일광욕을 한다고 합니다. 작년에 남생이 쫓아다니다가 그걸 느꼈거든요.
여기서는 못 찾겠고 수로가 만나는 지점까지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로랑 연결되는 하천 지점까지 내려왔는데 하천 옆쪽으로 이렇게 가보면 네, 이렇게 잠잠해 보이는 수로 끝이 발견됐습니다. 하천이랑 연결되는 그런 수로 부분인 것 같은데 거북이가 여기 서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 <gasps> 올챙이 왜 이렇게 거북이다, 거북이.
많다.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나 한성.
뛰어 뛰어. 남생이일 수도 있겠다. 잘하면. 봤어요? 봤어요? 붉은귀 거북?
야, 오자마자 거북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니 나 처음에 엄청 큰 올챙이다 이러고 있었는데 올챙이 크기가 아니더라고. 붉은귀 거북이 들어오자마자 네, 한 마리 잡았습니다. 크기는 아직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손바닥보다 작은 사이즈고요. 생태계 교란종이기 때문에 그대로 방생을 할 수는 없어요. 저희가 잡은 이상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생물도감형이랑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제 탐색을 해봤는데 여기서 붉은귀 거북이 한 마리 정도는 목격을 했습니다. 찾아볼 예정이었던 늑대 거북이는 보이지 않았고요. 늑대 거북이 한 마리 지금 생물도감님 구독자분께서 잡아놓은 게 있다고 하시니까 한번 확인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걸 요 앞에서 잡으신 거구나.
야생에서 잡힌 거를 실물로 본 건 처음인데
일단은 아직까지는 조금 순둥한 척 하는 것 같은데 차지법 잘 모르는 상태로 잡으면 큰일 난다 그랬거든요, 얘네는. 와, 와, 물 빠지니까 더 커 보인다.
이게 수로에 있으면 그냥 지나가다가도 보일만 하다.
와, 어떻게 저 엉덩이 살쪄 있는 것 봐.
오, 이거 승질나는 거 봐. 자산목보님 엉덩이 같은 느낌인데?
약간 제가 가슴장화 입었을 때요?
응.
<laughs> 승질을 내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몸집 커 보이게 하려고.
안면부 보면은 야, 이거 어떻게 해? 아니 근데 진짜 와, 씨, 화내는 거 봐. 물어 뜯는 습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얘네는.
우와!
오.
야, 맹수 같아, 맹수.
<laughs> 저도 한번 잡아봐야 되겠다. 우와. 우와. <laughs> 잠깐만. 방금 목 튀어나오는 거 봤어요? 사육하시던 분들이 이제 버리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이잖아요. 이 동물의 경우에는 뭐 농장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식용으로 사용하던 게 아니니까 배회성인 데에다가 숨어있다가 갑자기 기습하기도 하고 악어거북보다 훨씬 더 위험한 습성을 가지고 있어서. 와, 근데 아까 목 뻗어나가는 거 보니까 진짜 장난 아니다. 요 뒤쪽이나 요런데 어설프게 잡으면 100% 물릴 수가 있습니다.
야, 안 당겨지는데? <laughs> 야, 내가 당기는 힘보다 세.
자, 꽉 잡아, 꽉 잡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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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발 조심, 발 조심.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오셨죠? 근데 이게 웃을 게 아니라 정말 위험한 거야.
아니 이게 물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뼈가 으스러질 정도까지는 아니래요. 근데 예, 일단은 분명히 이제 파이니까.
살이 다 으스러지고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공격을 하는 거예요.
오오오 오, 와,
이게 하천에 돌아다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위험할지. 아무것도 모르고 맨발로 돌아다녔다가는 발가락에 엄청난 상처를 입을 수가 있는 그런 종입니다.
네, 이 늑대거북이 발견됐던 장소가 근처라고 합니다. 그래서 발견됐을 당시에 이 수로 안에서 어떤 모습을 하고 있었을지 조금 궁금해가지고 도망갈 수 있는 환경이 아니거든요. 앞뒤로 다 막혀있고 저희가 충분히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살짝 내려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가지 있으니까 도망갈라 그러면 제가 잡을게요. 아, 근데 진짜 안 보이겠다. 바가지로 막아야 될 것 같아. <laughs> 우리를 보호해야 돼.
자명하는 거 봐.
이러고 다니면 어떻게 봐 이거를. 아, 이거 안 보이겠다. 진짜 미쳤다. 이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여기 거북이 있을 거라는 생각 안 하고 그냥 지나가다 보면 못 보겠다. 와, 살벌해. 이렇게 하다가 이제 지나간다는 건데 이 옆을 그러고 그냥 발로 밟는다고 생각하면 진짜 아찔하겠는데?
우와!
<laughs> 물속에선 갑자기 확 돌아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무시무시한 거북이가 더 이상 하천에서 발견돼서는 안 되겠죠? 혹시라도 키우시는 분 있으면 절대로 방생하셔서는 안 됩니다.
늑대거북이 제가 오늘 챙겨가기 전에 치악력이 한 140km에서 200km 가까이 나간대요. 네, 엄청난 치악력이거든요. <laughs> 뭐를 주세요?
자, 무.
우와, 이것 봐, 이것 봐.
와, 내 깜짝.
뭐 <laughs> 순간적으로 기습을 한다니까 이런 식으로.
아, 이거 뭐, 얘 무가 생각보다 단단해.
오. 네, 아예 가을 뭔가 보네. 이게 좀 단단한 보네. 속이 꽉 찼네.
이거를
야, 와,
무서워.
와, 살벌하다 진짜. 와, 사람의 손가락이나 발가락을 물었다고 생각했을 때 치명상을 입힐 수 있는 건 확실한 거거든요. 굉장히 위험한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야생에서 채집을 하게 되시면은 관련 지자체에 이제 신고를 하셔서 이제 수거를 해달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면 되는데, 그 수거가 되면 이 친구들이 가서 행복하게 잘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냉동실에 들어갔다가 소각 처리가 돼서 그렇게 폐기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한 줌의 재가 돼서 사라지는 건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현지의 본래 용도인 식용으로 조금 사용하는 방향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게 일본에도 많이 퍼져 있고 일본에서는 식용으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한번 여러분들한테 맛도 설명해드리고 그리고 어떻게 요리해서 먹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태 교란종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바로 살처분을 해야 되거든요. 죽여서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산먹보. 네, 여러분들 일단 늑대거북 잡아서 돌아왔는데요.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한 번 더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늑대거북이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생태 교란종으로 지정이 되어 있긴 하지만 사육 신고를 하시고 아직도 사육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거를 요리로 다뤘을 때 분명히 제 영상을 보시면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 요리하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치 않으시면 뒤로 가기를 눌러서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늑대거북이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도 굉장히 많이 요리해서 먹습니다. 캐나다나 멕시코, 그리고 이 야생 늑대거북이 많이 있는 일본에서도 많이 요리를 해서 먹는다고 하는데요. 다리 하나 올라가 있는데 한화로 9만원 정도 되는 그런 요리도 있다고 하는데, 고기를 손질해서 요리를 해볼 건데 오늘 손질하는 장면은 따로 보여드리지 않을 겁니다. 네, 요 부분이 살짝 연질이거든요. 이 연질 부분을 약간 칼로 따가지고 등껍질과 배딱지를 분리한 다음에 내장 제거하고 앞다리 두 개랑 뒷다리 두 개만 요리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몸통까지 요리해서 먹기도 하는데 친구들을 손질해본 경험도 없고 가장 만만한 앞다리랑 뒷다리 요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늑대거북이 손질 완료했습니다. 이게 안 해보던 거다 보니까 이게 힘들더라고요. 제가 고기를 다뤄본 적이 없으니까 손질하기가 상당히 좀 까다로웠는데 지방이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여러분들이 이것도 중간에 돼지 등뼈로 바꿔치기 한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요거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친구들 핏물을 조금 더 빼줘야 됩니다. 찬물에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담궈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거북이는 등껍질만 남았는데요. 사람에게 굉장히 큰 위해를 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인간이 이 안전 제반 활동을 함에 있어서 위협이 되는 생물들은 어떻게 보면 제거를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감성적인 부분에서 보면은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지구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일단 이 친구들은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지구에서도 한반도에서는 서식하면 안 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늑대거북이 고기를 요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늑대거북이 살에서 지금 핏물이 이만큼 나왔잖아요. 물을 한번 갈아서 한 번 더 핏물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핏물도 어느 정도 빠진 것 같고 물 한번 갈아준 다음에 1차적으로 먼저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물을 새로 받은 다음에 레몬 주스 좀 뿌려줄게요. 월계수잎도 2장 넣어줄 겁니다. 들어간다. 파슬리 가루도 조금 넣어줄게요. 가루후추 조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반개 통으로 넣어줄 거예요. 들어간다. 집에 있던 대파에 이렇게 파꽃이 피었더라고요. 파꽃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20분 정도 먼저 삶아줄 겁니다. 아주 그냥 팔팔팔팔 끓어오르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막 이렇게 초코크림처럼 뭔가 둥둥 떠다니잖아요. 피가 이제 익으면서 떠오르는 건데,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삶아줘야 불순물을 제거하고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걸 건져내고 오늘 스튜 끓여 먹을 건데 스튜 요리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를 이제 본격적으로 스튜를 끓여야 되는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질깁니다. 고기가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한 50분 이상 푹 삶아줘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20분 정도 먼저 고기만 삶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물을 한 700ml 정도 먼저 넣어주시고요. 월계수잎 2장 들어간다. 아, 그럼 고기가 익는 동안 그냥 멍하니 가만히 있으면 되는? 아닙니다. <laughs> 야채 손질 해줘야 되겠죠. 바로 손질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채소는 감자, 양파, 당근 정도 들어갈 겁니다. 당근 이거 맛도 없는 게 너무 양이 많아. 양파 조금 추가하고 감자는 2개 넣도록 하겠습니다. 카레에 들어가는 것처럼 썰어줄 건데 조금 큼직큼직하게 썰어줄 거예요. 와후! 야채 순식간에 다 썰었거든요, 이렇게. <laughs> 열정적으로 끓고 있는 늑대거북이 고기에다가 썰어준 야채 투하해주면 됩니다. 들어간다! <laughs> 감자에서 나오는 전분 때문에 가 조금 더 걸쭉한 느낌이 들 거예요. 소금도 좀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요리는 캐나다나 멕시코, 미국 등지에서 많이 해먹는 요리지만 저는 한국인이잖아요. <laughs> 다진 마늘 들어간다! <laughs> 나머지 두 개의 재료가 더 있는데요. 베이비콘, peeled tomato, whole tomato라고도 하죠. 이제 베이비콘은 통조림으로 만들어 놓은 거라 토마토 껍질을 벗겨서 이제 통조림으로 만들어 놓은 건데 요 두 가지를 넣어줘야 스튜를 완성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하는 게 있는데 얘는 없네. 됐다, 땄다. whole tomato 이렇게 딱 따줬고요. 베이비콘도 이렇게 딱 따줬습니다. 이제 이 두 가지를 스튜에 한번 넣어보러 갈게요. 어우, 맛있게 끓어오르고 있어요. 어우, 스팀, 스팀. 베이비콘 진짜 귀엽게 생겼죠? 이게 어린 옥수수입니다. 들어간다. 아주 깊은 맛을 책임질 홀토마토도 들어갈게요. 들어간다. <laughs> 홀토마토를 잘 으깨서 이 육수에 잘 풀어지게 으깨주어야 됩니다. 제가 사용한 홀토마토에는 설탕이 전혀 안 들어가 있거든요. 설탕을 한 2스푼 정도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유후. 자, 이제 이 스튜에 모든 재료가 다 들어갔습니다. 뚜껑 이렇게 닫아주고요. 한 20분 정도 더 끓여내면 늑대거북 스튜가 완성되게 됩니다. <laughs> 와, 늑대거북이 스튜. 오, 감자랑 당근이랑 완전 다 잘 익었어요. 수저로 누르면은 푸석 하면서 막 무너지는 느낌? 발바닥 하나 있었는데 발도 하나 같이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늑대거북이 스튜가 완성되었습니다. 오, 비주얼은 뭔가 소꼬리찜 느낌이 나긴 하는데 어떤 맛일지 진짜 궁금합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저도 안 먹어본 음식이기 때문에 솔직히 조금 긴장이 됩니다. 냄새를 맡아봤을 때는 특유의 비린내가 나거나 이상한 냄새가 나지는 않아요. 국물 먼저 떠먹어볼게요. 감자랑 당근 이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어서와요! 오, 냄새가 조금이라도 날 줄 알았는데 안 나는데? 오! <laughs> 와, 이거 진짜 하루 종일 먹으라고 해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국물은 진짜 맛있거든요. 일단 늑대거북이 먹는 게 겁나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차근차근 하나씩 맛볼 거예요. 네, 베이비콘 이것도 먹어볼게요. 어서와요. <laughs> 자, 여러분들 그럼 이제 늑대거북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등뼈찜이라 그러나요? 그거 감자탕집에서 파는 거 약간 그 느낌같이 생겼는데 푸짐한 살 있어요. 푸짐한 살 쪽으로 한번 베어 물어볼게요. <laughs> 어서와요. <laughs> 아, 어서와요. <laughs> 맛 자체는 있는데 냄새도 안 나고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삼키지는 못하겠어요. 이게 육즙이 다 빠져나가니까 완전히 고무처럼 변했어. 육질이 완전 질겨서 와, 이거 진짜 아무리 씹어도 안 넘어가겠는데. 소고기 사태 같아요. 사태. 사태도 잘게 잘게 찢어놓지 않으면 이게 삼킬 수가 없잖아요. 진짜 이 안에서 흘러나오는 그 주스도 되게 맛있고 냄새도 하나도 안 나요. 근데 진짜 맛있는데 넘길 수가 없네. <laughs> 한 입 더 먹어볼게요. 일단. 어서와요. 와, 너무 질깁니다. 고기 살이 씹어서 넘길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 아니에요. 넘어갈 생각을 안 하네. 삼키면 목에 걸릴 것 같아서 못 삼키겠는 그런 느낌? 스튜 국물은 하루 종일 먹고 싶을 정도로 엄청 맛있어요. 진하고 엄청 맛있고. 이제 제가 먹은 다리가 뒷다리거든요. 앞다리도 일단 한번 먹어볼 텐데 이번에 앞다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다리 먹어볼게요. 어서와요. 오! 앞다리는 삼킬 수 있어요. 앞다리는 뒷다리랑 또 이 식감 자체가 다르네. 엄청 부드럽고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laughs> 앞다리가 맛있네. 앞다리가. 돼지고기도 앞다리가 맛있고 뒷다리가 약간 좀 맛이 없잖아요. 부들부들하게 이렇게 풀어지면서 약간 닭고기 먹는 느낌? 네, 그런 느낌이 납니다. 어서와요. 맛있네? <laughs> 진짜 맛있어. <laughs> 그 앞다리가 진짜 맛있다. 와, 앞다리 이제 발바닥. 돼지로 치면 족발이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어서와요. 확실히 앞다리가 맛있네. 혹시나 드실 기회 있으시면 앞다리 드세요. 앞다리 이렇게 싹 발라 먹었거든요. 뒷다리는 육질이 굉장히 단단한 편이고 앞다리는 이 육질이 씹으면 씹을수록 잘 풀어지는 느낌이라서 훨씬 더 삼키기 쉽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대망의 마지막입니다. 네, 껍데기 그대로 남아있는 발바닥이거든요. 이것 좀 난이도 높을 것 같은데 이건 살짝 선입견이 조금 있습니다. 예, 벌써부터 미식미식거리긴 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어서와요.
오, 나쁘지 않은데요? 예상외로 발바닥은 이 겉에 콜라겐 부위도 역겨운 느낌이 안 들고 생각보다 맛있어요. 닭발이랑 비슷하게 먹을 게 하나도 없긴 합니다. 비위 약하신 분들이 진짜 난리 나는 건데 거북이 콜라겐 어서와요. 맛있어 맛있어. <laughs> 콜라 한잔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콜라 한잔 어서와요. 와우. <laughs> 앞으로도 이렇게 특이한 식재료나 신비한 식재료 시청하시는 분들 대리만족 느끼실 수 있게 한번 열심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우!